안녕하십니까. 대왕개미TV 스카이입니다. 오늘 장 마무리 잘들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우선 장 어떻게 끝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 상황으로 장이 종료가 됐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강보합 상황으로 종료가 되었죠. 근데 오늘 수급을 좀 확인을 해보자면은 우선 코스피에서는 외국인들이 700억가량 매수를 해주면서 상승을 좀 회복세를 좀 보여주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금투에서나 연기금에서도 이렇게 매수세가 전환이 되었어요. 오전장만까지 하더라도 매도세를 보이면서 지수 하락에 견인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오후 들어서 이제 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회복에 견인을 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보였죠. 코스피와는 엇갈린 반응을 보여주었는데, 그래서 뭐 지수를 계속해서 뭐 하락을 시키는 등 이렇게 막 지수 상방에 대한 압력을 가했습니다. 근데 뭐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등에서 매수세가 전환이 되면서 끝나는데, 오전장만까지만 하더라도 모두 매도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강하게 하락으로 이끌어 주었었습니다. 근데 오후장 들어서 이렇게 상승을 보였다는 거는 어쨌든 하방에서 이제 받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대형주들보다는 중소형주들이 상승을 이끌어 주었던 장이었고요. 그리고 코스피에서는 뭐 대형주들이 거의 대부분 조금씩 상승을 하면서 지수를 조금 회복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정확하게 말하면 하락세를 조금 줄여주면서 시장을 회복을 시켜주었던 거죠. 어쨌든 프로그램에서도 오늘 뭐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을 좀 회복세를 조금 이끌어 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다시피 선물 포지션에서는 지금 처음에는 오전장만 하더라도 매도세를 보이다가 차익 물량을 실현을 하다가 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매수 포지션 물량을 조금 증가시켰다라는 말은 어쨌든 시장 전망치는 좀 긍정적이다라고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 마무리는 이렇게 살펴봤고요. 오늘 이렇게 살펴볼 종목은 다들 아시다시피 아시아나 항공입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뭐 매각 소식에 상승세를 보여준 종목이었고, 그리고 뭐 SK나 한화 등 인수설이 좀 돌면서 관심이 많이 집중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이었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단기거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단일가 매매가 30분마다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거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뭐 제가 알기로는 매수하신 가격이 뭐 8,400원, 막 9,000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이 종목을 조금 파헤쳐 볼게요.
우선은 단기 과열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거의 전쟁터였죠. 위에서는 뭐 9,000원대 뭐 8,500원 이상에서는 개인 투자자들 다 물리면서 이거 다 물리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단기 과열 종목 지정이 되면서 오늘만 하더라도 많이 빠지는 15%가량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근데 여기서 매수 타점이 어디냐, 아니면은 지금 물려 계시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좀 살펴를 보겠습니다. 우선은 수급적인 부분을 조금 살펴볼 텐데요. 오늘 보시게 되면은 뭐 교보나 아니면 하나투자증권 HTS에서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었어요. 어쨌든 키움증권이랑 미래대우 뭐 이런 부분은 솔직히 개인 투자자들이 괜히 많이들 사용하시는 증권사라서 이거를 신경 쓰기보다는 다른 뭐 삼성이라든지 아니면 KB나 아니면 NH나 뭐 교보, 한투증권 이렇게 많이 바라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삼성증권사에서는 뭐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면 뭐 보험사도 있고요, 생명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는 출처가 어디 있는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증권사도 뭐 매수가 유입이 되면 좋겠지만 그건 아닌 이상 조금 배제를 하고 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시아나항공을 보시게 되면요, 분차트로 볼게요. 오늘 30분마다 단일가 매매가 됐기 때문에 어쨌든 분봉 차트로 보게 되면은 교보에서나 아니면 한투증권에서 유입이 됐던 시간은 10시 반이랑 교보에서는 12시입니다. 보세요. 10시 반에 지금 뭐 거의 7,300원 부근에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계속 물량 지속적으로 늘려가면서 오늘만 하더라도 거의 80만 주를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교보에서는 12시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고, 대부분 여기서는 다 손절을 하셨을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키움증권이나 미래대우 보시면은 굉장히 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12시 뭐 10시 이 이후에는 증권사가 받쳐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하락세는 어쩔 수가 없지만 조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될 경우에는 이쪽 부분에서 매수를 해볼 만한 시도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뭐 이 종목은 단기 매매예요. 무조건 단기 매매. 뭐 장기 매매 어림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10%를 먹고 싶고 그리고 마이너스를 한 30% 감당을 하실 수 있으시면은 이 종목 괜찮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 아무도 없으시겠죠. 어쨌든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 증권사들은 하방에서 매수세를 받쳤지 위에서 받치지 않았다라는 거 분명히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봉 차트 보시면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7,000원대가 지지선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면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서 매수를 하셔야지 이 위에서 매수를 왜 했냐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거의 한 4,500원, 3,500원, 1,000원 단위로 지금 지지선이랑 저항선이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만약에 7,000원 부근이 뚫려서 6,900원 이하로 거래량 터지면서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어제 금요일에 종가 부근으로 갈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뭐 5,500원까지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차라리 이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고 나서 떨어지게 되면 5,500원쯤에서 바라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상승을 하게 되면은 대략 한 7,900원 선이 가격적인 조정 구간이라고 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7,900원까지 올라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올라오게 될 경우에는 조금 비중 축소나 아니면 손절을 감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아시아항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선 이런 종목들보다는 시세가 이미 분출이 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 말고 시세가 앞으로 시작될 종목들을 들고 가셔야지 마음이 편합니다. 아시겠죠? 우선은 오늘 아시아나항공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고요. 수급적인 부분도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거나 아니면은 많은 관심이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